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보호자분께서 환자분들께 직접 해드릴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재활치료실에서 치료사들이 환자분들의 앉아있는 연습을 시킬 때 하는 방법입니다. 너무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. 꼭 참고하셔서 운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앉아있는 자세의 포인트는 바로 상체 근육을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. 상체 근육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냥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척추에 붙어있는 척추 기립근들과 등 쪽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근육들을 잘 사용해야지만 앉아있는 자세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상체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는 아예 못 앉아 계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는 불안하지만 어느 정도 앉아 계실 수 있으신 경우입니다. 첫 번째, 아예 못 앉아 있는 경우. 환자분께서 아예 못 앉아 있는 경우에는요, 앉아 있는 연습을 해주실 때 보호자분께서 환자분을 이렇게 앉은 상태로 이렇게 유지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서 보호자분의 안쪽 허벅지로 환자분의 이 바깥쪽 허벅지랑 뒤쪽에 있는 엉덩이를 살짝 조여주시면 좋거든요. 이렇게 해서 살짝 조여주시면 안정감이 확실히 듭니다. 안정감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그 후에는 보호자분의 손으로 뒤쪽에 허리 쪽에 이제 손을 대주시고 앞쪽에 가슴 쪽에 손을 대주셔서 이렇게 위 방향으로 세워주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보호자분께서 혼자 이렇게 세워주시는 것보다는 환자분과 함께 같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상체를 세워주시면 됩니다. 환자분의 시선은 앞쪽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벌려서 안쪽 허벅지로 조여주시는 게 혹시 불편하시다면 뒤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허벅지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이 갈 수 있거든요. 두 번째, 불안하지만 어느 정도 앉아있을 수 있으신 경우. 한쪽이 마비측이다 보면 이렇게 상체가 무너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앉아있는 상태를 냅두면 이 마비측으로 이렇게 상체가 넘어지는 상황이 생겨요. 이럴 때는 그냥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받쳐놓으시면 좋지 않고요. 무너지는 쪽, 마비 측의 엉덩이 밑에 수건을 접어서 끼워주시면 안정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. 이 정도 되는 이 수건을 환자분의 이 무너지는 쪽 몸 아래 엉덩이 밑에다가 이렇게 들어서 뒤쪽으로 해서 끼워주시면 안정감이 확실히 생기거든요. 이 상태로 그냥 냅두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정감을 제공해준 상태에서 아까와 똑같이 뒤쪽에서 보호자분의 손을 사용해서 허리 쪽에 손을 또 대주시고요. 그리고 반대쪽 손으로도 가슴 쪽에 손을 주시고 방향을 위 방향으로 상체를 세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 상태에서 시선도 정면, 앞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. 마찬가지로 보호자 혼자 몸을 이렇게 세워주는 게 아니라 환자분께서 근육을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천천히 속도를 줄여주시면서 천천히 같이 움직여서 환자분께서 이 상체에 있는 이 허리 쪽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혹시나 앞쪽이나 뒤쪽으로 무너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앞쪽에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휠체어나 탁자 같은 것들을 앞에다가 두고 앉아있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. 혹시나 뒤쪽으로 넘어지실 것 같으신 분들한테는 뒤쪽에 이제 베개 같은 거를 놓고 옆에 앉아서 같이 이렇게 상체를 세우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환자분께서 혼자 앉아있을 수 있게 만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등을 기대고 앉아있는 것은 앉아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냥 앉아있게끔 기대 놓은 것이지 직접적으로 상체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해서 앉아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앉아있는 운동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직접 상체에 있는 근육들을 사용해서 앉아있는 것이 앉아있는 운동, 앉아있는 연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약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기대서 앉아만 있는다면 같은 부위에 계속적으로 압력이 가해질 거예요. 그렇게 계속 압력이 가해지다 보면 피부가 상할 수 있고 또 욕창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자세로 계속 기대서 앉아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것은 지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밥을 먹을 때도 그렇지만 만약 가능하다면 화장실도 가셔야 하고 상체를 사용해서 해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가 상체에 있는 근육들을 잘 사용해서 앉아있을 수 있다면 그 상태에서 일어나는 연습, sit to stand를 알려드릴 가능성이 많고요. 더 나아가서는 보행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우리가 걷는 연습을 할 때 만약 마비측 상체가 이렇게 무너져 있다면 이 상태에서 걸음을 걷기는 하더라도 이 마비측의 다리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져서 자꾸 끌리고 끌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자꾸 다리를 들어서 걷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보행을 생각하더라도 상체를 세우는 연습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래서 될 수 있으면 혼자서 앉아있을 수 있게끔 상체를 세워주시는 이 앉아있는 연습을 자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앉아있는 연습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앉는 연습을 하는 그 공간인데요. 너무 푹신한 곳에서 앉아있는 연습을 하면 효과가 미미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물침대처럼 이렇게 물렁물렁한 곳에서 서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렵잖아요. 서 있기 위해서 더 과도하게 많은 근육들을 사용해야 합니다. 그래서 힘이 드는 건데요. 따라서 앉아있는 연습을 할 때에도 소파나 침대처럼 너무 푹신푹신한 공간에서 앉아있는 연습을 하려면 그만큼 힘이 더 필요합니다. 어느 정도 딱딱한 침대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집에 딱딱한 매트가 없다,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라고 하신다면 우리가 바닥에 앉아서 상 펴고 밥 먹을 때 사용하는 그 큰 상 있잖아요. 그 큰 상이 좀 튼튼하다면 그 위에 얇은 담요 같은 것들을 깔아놓고 거기에서 앉아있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휠체어에서 앉아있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휠체어도 그 앉는 부위가 이렇게 천으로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앉게 되면 아무래도 골반 자체도 뒤쪽으로 빠지게 돼서 척추 기립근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실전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전재활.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